여기 자리도 의자도 만들어야 되잖아.
아직 만들 단계는 아니.
눈이 내렸습니다. 제가 오늘 아침부터 있었는데 진짜 소설이더라고요. 장갑을 끼지 않아도 춥지가 않은 그런 포근한 눈이 왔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오실 때는 다 계세요. 아마 오늘 행사가 더 잘 될 거라는 좋은 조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 행사는 출향인 여러분을 모시고 우리 고향 서천에 대한 사랑이 남다른 출향인 여러분을 모시고 서천의 현재와 미래 청사진을 알아보고 상호 협력 강화하는 그런 시간입니다. 또 고향을 위한 공헌도 해주시고 함께 대화도 나누시고 또 우리 고향 출신 연예인들이 많이 오셨습니다. 옷차림이 화려하니까 아주 훤합니다. 그런 분들의 공연도 들으시는 아주 부담 없는 자리입니다. 끝까지 행복한 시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하겠습니다. 서천군 발전협의회 오세영 부회장님께서 개회 선언을 해 주시겠습니다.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먼저 출향 인사님들의 고향 방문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2024년 서천군 발전협의회 주관 제1회 출향 인사와의 교류 협력 소통 한마당을 시작하겠습니다.
성함과 직함을 부르면 감사패 받으신 7분 단상으로 올라와 주시기 바라고요. 무대가 꽉 찹니다. 자, 먼저 김승재 회장님께 드리겠습니다. 감사패 서경회장 김승재, 서천을 사랑하시고 서천 지역 발전에 깊은 관심과 서천군 발전협의회에 보내주신 사랑의 감사의 마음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2024년 12월 13일 서천군 발전협의회 회장 김창규. 축하드립니다. 자, 꽃다발 네, 드리고요. 예. 다음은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요즘 전국이 혼란하고 오늘 눈까지 내리는데 우리 출향인분들 고향 방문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정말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희들이 고향사랑 소통 한마당을 마련하게 된 것이 이제 우리 군민 모두가, 출향인들 모두가 고향에 어려운 일만 있다고 하면 매번 달려오셔서 고향을 사랑해 주셨고, 특별히 화재 때나 수해 때나 때에 따라서 무슨 일만 있다고 하면 발벗고 달려오시는 우리 출향인분들에게 감사해서 이번에 연말에 우리가 출향인들을 모시고 한번 식사 자리 한번 만들고, 그리고 어떻게 하면 서천이 더 발전할 수 있을까 생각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한번 소통의 한마당을 만들어 보고자 이렇게 마련했습니다. 연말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오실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자리를 갖지 못하셨는데, 그래도 첫 해니까 우리가 이렇게 참석하시고 같이 하신 것만으로도 우리가 큰 계기가 됐다 이렇게 마련이 되어집니다. 앞으로도 더 관심을 가지시고 같이 협력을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행사에 멀리 이렇게 함께해 주신 서경의 김승재 회장님, 그리고 노대래 전 공정거래위원장님, 이홍기 회장님, 그리고 이충구 재경 군민회 회장님, 또 제전 김종복 회장님, 제안양 김석규 회장님, 그리고 대전 또 명을식 또 우리 회장님도 전 회장님도 오셨습니다. 그리고 전 회장님이 구태환 회장님도 이렇게 참석을 해주셨는데, 제가 여기에 보니까 다 우리 내빈이시고 다 여기서 소개를 해야 되는데 제가 소개하기는 뭐하고 이따가 그런 시간을 따로 만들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군정에도 바쁘신데 우리 행사에 참석해 주신 우리 김기용 군수님과 김경재 의장님, 그리고 홍성희 의원님, 또 한경석 의원님 모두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고향의 정을 흠뻑 느끼시고 그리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또 새해에는 을사년 새해 여러분들 가정과 또 하시는 일이 더 항상 행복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오늘 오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존경하는 출향 국민 여러분 환영합니다. 예, 요즘 오늘 눈이 많이 왔습니다. 오늘 제가 행사가 많았는데요. 초매식에 마량을 갔다 왔습니다. 우리 서천에는 김이 너무 잘 돼가지고요. 예, 오늘 한 망에 30만 원에 입판되는 걸 제가 보고 왔습니다. 우리 서천군이 지금까지 김 때문에 많이 힘들었었는데요. 아주 잘 돼서 정말 좋은 서천 서부수협이 700억을 입판을 했고요. 서천군 수협은 670억 정도를 입판했답니다. 소식을 알려드리고요. 오늘 연말로 바쁜 시기임에도 고향을 잊지 않으시고 정성과 시간을 나눠주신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행사를 준비해 주신 김창규 서천군 발전협의회 회장님과 임원 여러분께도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서 와주신 우리 김
안녕하세요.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송구스럽습니다. 너무 감사하고 날씨도 고르지 않은데 우리 고향을 가슴에 안고 이렇게 우리 고향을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를 드리고 진심으로 환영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가 돌이켜보면 우리 군이 지금까지 그래도 성장하고 이렇게 커올 수 있었던 것은 우리 뒤에서 출향인 여러분들께서 많은 걱정, 성원 많이 해주셨기 때문에 가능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 그동안 애써주신 출향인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다시 올리겠습니다. 또
격려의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오늘 서울서 오시느라고 참 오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김승재입니다. 저는 1952년생이고요. 서천초등학교 50회를 졸업하고 집안이 그 당시 갑자기 어려워져서 100원짜리 두 장 가지고 서울에 장항선 열차를 타고 8시간 걸리더라고요. 거기가 서울인 줄 알고 영등포에서 내렸었는데 잘못 내려가지고 고생하는 기억이 납니다.
지금은 그래도 중학교 2학년 때 1학년 아이들 가르치고 3학년 때는 2학년 아이들 가르치면서 고학으로 그래서 하여튼 그 아이들 가르치던 게 몸에 익어서 군대 갔다 와서 영등포에다 대학 학원을 만들어서 학원의 학생이 그래도 하루에 2만 명 이상 다녀가는 그런 학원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학원 다 정리해서 지금은 IMF 때 은광여고에 투자해서 강남에 있는 은광여고 재단을 이끌고 있습니다. 은광여고는 잘 아시지만 고진영, 또 송혜교, 그런 연예인들이나 대한민국의 검판사 현직 제일 많은 게 찾아보면 경기여고가 아니라 은광여고 출신입니다. 조그만 코스피 상장 주 이스타코라는 회사를 경영하고 있고요. 지금은 그냥 이제 저도 나이가 있다 보니까 이제 다 아이들한테 맡겨서 서산에 있는 베니키아 호텔이라는 게 저희 아들이 하고 있는 호텔입니다. 언제 기회 되시면 우리 서천에서 오셨다고 그러면 제가 많이 할인해 드릴 테니까 마케팅 좀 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 자리는 누가 뭐라 해도 늘 제가 고향을 걱정하시고 현직에 계실 때에도 어떻게 하면 예산을 서천에 보내야 되나 늘 고생하시더는 노대래 장관님께서 인사 말씀을 하셔야 되는데 노대래 장관보다는 김승재가 학원을 하고 말을 잘할까 봐 저를 시켰나 봐요. 하여튼 김창규 의장님과는 또 이제 제가 오늘 자꾸 보니까 이거 이게 아닌데 하는데 보니까 저하고 초등학교 동창이고 옛날에 짝꿍은 안 했지만 옆반에서 같이 공부하던 게 있어서 저를 많이 오늘 이렇게 감사패도 주고 감사패 주면서도 앞에 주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좀 부끄럽습니다.
고향사랑 기부제는 기부로 지방재정을 확충하는 데 기여하고 또 지역 특산품을 답례로 드려서 지역경제 활성화를 꾀하기 위해 만들어진 제도, 작년부터 시행된 제도입니다. 자, 오늘 고향사랑 기부제 협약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김기영 군수님, 김창규 회장님, 구태환 재경회장님, 백세기 인천 제-인천 회장님, 김종복 제-대전 회장님, 나현숙 제-안양 회장님, 박희수 제-안산 회장님께서는 단상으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협약식 내용은요. 고향사랑 기부제 성공과 정착을 위한 협력체계 구축 및 건전한 기부문화 작성, 또 서천군 고향사랑 기부제 취지와 홍보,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서천 고향사랑 기부제 답례품 홍보 등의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모두 협약서에 서명을 하셨고요. 이미 이제 네 분의 회장님들께서도 서명을 하셨습니다. 앞에 세 분께서는 앉아주시고요. 예. 뒤에 조금 이게 높여서 들어주시죠. 좀 아니요, 잠시만요.
네, 안녕하세요. 서천군청 경제지원과장 홍주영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우리 서천시장이 재건에 대해서 과정이 어디까지 진행되는지 좀 궁금하시다는 요청이 있어서 지금까지 진행 상황을 보고 드리고자 나왔습니다. 먼저 우리 서천시장 화재 이후에 여러 여기 계신 출향인들께서 저희 서천군에 많은 성원과 관심을 가져주셔가지고 저희가 이제 빠르게 회복이 됐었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서천 군민을 대신해서 제가 먼저 고맙다는 말씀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말씀드렸다시피 임시시장은 지금 이제 그 옆에 주차장을 쓰고 있는 부지에 4월 25일 날 개장을 했습니다. 말 그대로 임시시장이고요.
저 전화 좀 받고 올게요.
지금 이제 막구조 건물하고 모듈 하우스라 해서 그 두 개로 운영이 되는데, 지금 이제 겨울이 되니까 막구조에서 장사하시는 상인들이 좀 춥고 여러 가지 불편한 점이 있어서 저희가 가능한 한 재건축 사업을 빠르게 진행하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리 좀 파세요.
우선.
투자 유치 팀장이 나오셔서 기업 유치 관련 말씀을 가능한 간단하게 콤팩트하게 말씀드리겠답니다. 자, 박수로 맞아주시죠.
예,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 투자 활력과 투자유치 팀장 송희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소개드릴 거는 이제 산업단지 투자를 이렇게 분양 현황을 좀 우리 출향인사님들께 이제 보고를 드릴 입장인데요. 제가 준비한 건 많은데 너무 짧게 함축적으로 좀 하라고 해서 간략하게 하겠습니다. 넘겨주십시오. 자, 소개하고 그리고 우리 기업 유치 현황, 그리고 입주 지원 이렇게 간략하게 세 가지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위치는 마서면 장항읍에 있고요. 저희가 지금 총 84만 평이 되어 있는데 1단계는 다 준공이 됐습니다. 2단계는 내년 말에 준공이 될 예정이고요. 이게 총 사업비는 3,200억인데 지금 LH에서 전액 국비로 하고 있습니다. 다음. 저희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평당 37만 원입니다. 전국에서 이거보다 더 싼 땅은 없습니다. 예. 다음. 저희는 5개 클러스터고요. 해양 바이오, 또 뷰티, 첨단 산업, 그리고 수송, 지역 친화 이렇게 클러스터 5개로 되어 있고요. 다음 해주세요. 네. 저희가 집중적으로 하는 거는 해양 바이오 그리고 보안 산업 이렇게 두 가지 기업주 집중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다음 해주세요. 다음 해주세요. 예, 지금 현재 분양 현황 잠깐 요거까지만 말씀드릴게요. 저희가 전체적으로 38개 회사가 지금 분양이 다 완료됐고요. 18개 회사가 지금 운영 중에 있습니다. 그 중에 저기 선진 뷰티 그리고 우양, AS텍, 토비스 이런 거는 코스닥 상장까지 해서 지역경제 활성화에 좀 견인을 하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지금 남아있는 땅은 저기 검은색 쪽으로 있는 임대부지 9만 한 5천 평 정도 남아있고요. 그리고 노란색하고 우측에 파란색 부지 한 9만 7천 평 정도 아직 그 공사 중이고 미분양 저기 공고가 아직 안 났습니다. 내년도에 공고가 나서 이게 할 예정입니다. 마지막 쪽으로 갈게요. 이제 거의 이건 뭐 다 아시다시피 한 거니까 입주 지원, 예, 요걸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서천에 공장을 이전하거나 신설할 경우에는 예, 입지 보조금 최대 50% 그리고 설비 보조금 최대 24% 이렇게 드리고 있고요. 세제 지원은 뭐 재산세 50%, 뭐, 예, 5년간 75%, 예, 취득세 75% 이렇게 세제 혜택 지원까지 되어 있습니다. 그 외적으로도 이제 지원 사항은 많이 있는데 궁금한 사항은 저한테 바로 이게 사무실로 전화 주시면 제가 설명을 드리고요. 제 마지막 말씀 한번 드리고 여기 물러나겠습니다. 아까 모두의 우리 김승재 회장님께서 몇 해 전에 이용규 회장님하고 저희 투자를 이제 고려를 좀 했는데 좀 환경이 조금 부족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이제 달라졌습니다. 예, 투자 환경이 달라졌고요. 많이 예, 친기업 예, 행정으로 많이 바뀌었습니다. 예, 여기 지금 기업 있는 분들도 많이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예, 주위에 많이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홍선교 의원님 또 한선교 우리 고모님 다 이렇게 고생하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와, 멋있다.
이영미가 엄청 잘해.
와.